Lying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저렴한 전기 자동차는 빛을 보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 자리를 대신해 Tesla의 혁신적인 2025년 모델 Q가 중심 무대에 등장했습니다. Elon Musk의 이 획기적인 발표는 EV 업계에서 저렴한 전기 자동차에 대한 기대를 새롭게 정의하는 충격파를 일으켰습니다. 모델 Q란 무엇인가요? 폐기된 모델 2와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EV를 더욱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Tesla의 약속을 실현할 수 있을지 여부입니다. 판도를 바꾸는 이 차량의 세부 사항과 모델 Q가 Tesla의 다음 대작이 될 준비가 되어 있는 이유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눌러 신규 구독자 42,345명 목표 달성에 도움을 주세요. 귀하의 지원을 통해 Tesla의 획기적인 혁신과 기타 최첨단 기술에 관한 흥미로운 업데이트를 절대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Tesla가 모델 2를 폐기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결정은 타당성과 비전으로 이어졌습니다. Tesla는 모델 2가 서류상으로는 매력적이지만 비용, 품질, 기술 혁신의 균형을 맞추는데 큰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Elon Musk는 Tesla의 사명이 타협 없이 최첨단 기술을 제공하는 것임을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모델 2의 예상 가격을 맞추려면 Tesla는 기능을 축소하거나 구식 제조 방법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머스크는 이것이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더욱이 Tesla의 내부 예측에 따르면 모델 2를 그렇게 낮은 가격으로 생산하면 이윤이 거의 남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의 원자재 가격이 지난 2년 동안 거의 200% 증가하고 글로벌 공급망 중단으로 생산 비용이 불안정해지면서 모델 2를 수익성 있게 생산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졌습니다. Tesla는 고성능 차량에 대한 명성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기 위해 리소스를 실행 가능한 대안인 모델 Q로 전환하는 대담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전략적 전환은 혁신에 대한 Tesla의 의지를 강조합니다. 모델 Q는 경제성, 고급 배터리 기술, 간소화된 생산 등 원래 모델 2에 구상된 많은 기능을 통합하면서도 더 큰 가치를 제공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구조적 배터리 팩 4680셀, 시작 가격이 단 17,890달러인 모델 Q는 Tesla의 높은 기준을 유지하면서 모델 2가 목표로 했던 목표를 초과 달성합니다.
테슬라가 모델 Q를 선호하고 모델 2를 보류한 결정이 올바른 판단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현명하고 미래지향적인 결정이었다고 생각하신다면 댓글 1을 남겨주세요. 그러나 테슬라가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모델 2를 추진했어야 했다고 생각하신다면 귀하의 의견은 테슬라의 전략에 대한 다음 큰 논의를 형성하게 될 것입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다음 콘텐츠에서는 모델 Q가 저렴한 EV의 판도를 바꾸는 이유에 대해 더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테슬라의 새로운 생산 계획은 EV 환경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모델 Q를 멕시코에서만 생산하기로 한 테슬라의 결정은 전체 EV 환경을 변화시킬 제조 전략의 중요한 변화를 의미합니다. 멕시코의 비용 효율적인 노동시장과 주요 북미 시장과의 근접성을 활용함으로써 테슬라는 미국과 신흥시장에서 증가하는 저렴한 전기 자동차 수요를 충족할 수 있는 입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모델 Q의 주요 생산 허브가 될 몬트레이의 기가팩토리는 테슬라의 글로벌 네트워크에서 가장 효율적인 시설이 될 것입니다. 이 최첨단 공장은 고급 로봇공학, AI 기반 시스템, 기가캐스팅 등 테슬라만의 독창적인 제조 기술을 활용하여 생산을 효율화하고 비용을 절감할 것입니다. Elon Musk의 대담한 비전에는 연간 모델 Q 생산량을 50만 대로 늘리는 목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목표는 야심차지만 테슬라가 생산 문제를 해결해온 역사를 고려할 때 충분히 달성 가능해 보입니다. 이러한 발전 덕분에 모델 Q는 예상 시작 가격이 17,890달러에 불과한 테슬라의 가장 저렴한 차량이 될 것입니다. 모델 Q는 고급 차량에서만 볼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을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여 접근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전문가들은 모델 Q가 2023년에만 60만 대 이상 판매된 인기 모델 Y를 제치고 빠르게 테슬라의 베스트셀러 모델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모델 Q는 테슬라의 최신 리튬이온 인산염 배터리 기술을 탑재하여 성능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생산 비용을 최대 30%까지 대폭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용 절감 덕분에 테슬라는 한 번 충전으로 인상적인 300마일의 주행 거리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으며 모델 Q는 동급에서 가장 효율적인 차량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또한 LFP 배터리 기술은 눈에 띄는 성능 저하 없이 무려 120만 마일의 총 수명을 제공하여 장기적인 내구성을 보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테슬라는 또한 고속 충전 기능을 탑재하여 모델 Q가 약 25분 만에 80% 충전될 수 있도록 하여 장거리 여행을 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혁신적인 powertrain을 넘어 모델 Q는 테슬라의 디자인 철학을 체현하며 매끄럽고 현대적인 외관을 자랑하고 항력 계수가 0.2에 불과해 동급에서 가장 공기역학적으로 효율적인 차량 중 하나가 됩니다. 차체는 고강도 강철과 알루미늄 합금을 포함한 테슬라의 최신 초내구성 소재로 제작되어 경량 성능과 안전성을 모두 보장합니다. 모델 Q의 내부는 동급 다른 차량보다 최대 152빵피트에 달하는 넓은 공간을 제공하며 테슬라와 완벽하게 통합되는 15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로 미니멀한 대시보드를 유지하는 초현대적인 실내를 자랑합니다. 모델 Q의 가장 획기적인 기능 중 하나는 테슬라의 향상된 자동 조종 시스템이 탑재된 점입니다. 이 시스템은 처음으로 2만 달러 미만의 차량에 고급 운전 지원 기능을 제공합니다. 여기에는 자동화된 고속도로 내비게이션, 자동 차선 변경, 향상된 주차 지원 등이 포함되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고급 자율주행 기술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 자동 조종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개선하려는 테슬라의 노력은 모델 Q의 자율 기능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향상되며 계속 진화하는 미래형 운전 경험을 제공할 것임을 의미합니다. 테슬라의 제조 전략은 높은 품질을 유지하면서 모델 Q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가캐스팅 기술을 활용하면 조립에 필요한 부품 수를 줄여 생산을 간소화하고 전체 생산 비용을 낮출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지속 가능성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윤리적으로 조달된 재료와 기가팩토리에 전력을 공급하는 재생 가능 에너지의 사용을 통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된 생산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모델 Q를 기술적으로 진보적이고 친환경적으로 제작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미래에 대한 약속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결국 테슬라가 멕시코에서 모델 Q를 생산하고 혁신적인 생산 프로세스를 채택하기로 결정한 것은 특히 저렴한 EV 시장에서 EV 환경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합리적인 가격, 획기적인 기술, 효율적인 제조가 결합된 모델 Q는 game changer로 자리 잡을 수 있으며 테슬라는 이를 통해 향후 몇 년 동안 새로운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테슬라의 멕시코 기반 생산 계획이 EV 제조의 새로운 표준을 세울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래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이러한 혁신적인 접근 방식이 테슬라가 저렴한 EV 시장을 장악하는 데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경쟁 업체들이 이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대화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모델 Q는 테슬라의 미래를 어떻게 형성할까요? 테슬라 모델 Q는 테슬라 라인업의 또 다른 차량 그 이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렴한 전기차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하는 경쟁에 대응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BYD, 폭스바겐, 기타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저가형 EV 부문을 선도하기 위해 공격적인 전략을 펼치는 가운데 테슬라는 모델 Q로 다시 한번 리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모델 Q의 예상 출시 가격은 17,890달러부터 시작되며 이는 테슬라에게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며 더 많은 사람들이 EV 기술을 쉽게 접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최근 업계 보고서에 따르면 저가형 전기차 시장은 매년 15% 이상 성장할 것으로 보이며 2028년까지 시장 규모는 약 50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모델 Q는 중요한 시장 플레이어가 될 가능성이 있으며 테슬라는 더 많은 경제성을 제공하며 EV 시장에서 지배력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델 Q는 2023년만 해도 60만 대 이상 판매되어 테슬라의 베스트셀러인 모델 Y를 빠르게 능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델 Q가 예상 수요를 충족한다면 테슬라는 새로운 정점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며 일부 예측에서는 2027년까지 연간 판매가 100만 대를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모델 Q는 최초의 EV 구매자부터 기술에 정통한 젊은 소비자까지 다양한 인구층을 대상으로 저렴한 전기차의 개념을 재정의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2만 달러 미만의 가격표를 가진 최초의 테슬라인 모델 Q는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인 옵션을 찾는 새로운 소비자층을 끌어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테슬라의 고객층 확장은 대중시장에 진입하기 위한 보다 광범위한 전략의 일환이며 저렴한 EV 분야에서 브랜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것입니다. 모델 Q는 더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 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의 전환을 가속화하려는 테슬라의 사명을 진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테슬라는 오랫동안 재생 가능 에너지 솔루션을 추진해왔으며 모델 Q는 전 세계 인구에게 더 많은 깨끗하고 친환경적인 교통 옵션을 제공함으로써 이러한 사명을 더욱 발전시킬 것입니다. 차량의 리튬이온 인산염 배터리 기술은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더 지속 가능하여 주행거리나 효율성을 희생하지 않으면서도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입니다.
그렇다면 모델 Q는 테슬라가 바라는 game changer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기대에 못 미칠까요? 테슬라가 17,890달러짜리 차량으로 저렴한 EV 시장을 실제로 지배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경쟁업체가 너무 빨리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테슬라의 생산 능력이 증가하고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성공 가능성은 더욱 높아집니다. 하지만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모델 Q가 저렴한 EV 시장의 선두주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경쟁이 결국 이를 능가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신의 의견을 아래에 적어주세요. 모델 Q가 시장을 장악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Y라고 답해주세요. 경쟁업체가 너무 빨리 따라잡을 것이라고 생각되시면 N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우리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대화를 계속 이어가고 싶습니다. 테슬라의 모델 Q 발표는 회사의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접근 가능한 가격, 최첨단 기술, 그리고 글로벌 제조 전략을 통해 모델 Q는 EV 시장에 혁신을 일으키고 저렴한 전기차의 개념을 재정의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산량이 증가하고 첫 번째 차량이 출시됨에 따라 테슬라가 대담한 약속을 이행하고 끊임없이 진화하는 EV 산업에서 지배력을 유지할 수 있을지 모든 시선이 테슬라에 집중될 것입니다.